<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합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삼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들의 그릇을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누어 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깨어있는 것에 대한 말씀을 이어서 이제 오늘 어, 슬기로운 처녀 또 미련한 처녀에 대한 <clears throat> 비유를 통해서 어, 말씀해 주시는데요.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생각해 본다면 어, 슬기로운 처녀와 다섯, 미련한 다섯 처녀로 나누어지게 되는 에, 그런 하나의 에, 중요한 분기점이 있는데, 에, 신랑이 더디 옴으로 인해서 어, 다 졸며 어, 자게 되었고 그 가운데에서 이제 어, 일이 나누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신부의 이 들러리들에게 잠도 자지 말고 깨어서 언제 올지 모를 그 신랑을 맞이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급하면 화장실도 갈 수 있고 청소도 할 수 있고 빨래도 할 수 있고 피곤하면 잠도 잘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신랑이 왔을 때입니다. 신랑이 왔을 때 나는 그 신랑을 맞이하면서 그 혼인잔치에 있어서의 이 들러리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느냐, 맡겨진 그 일들을 잘 감당하느냐, 감당하지 않느냐입니다.
아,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이 처녀들의 미련한가 또는 슬기로운가 하는 것은 위기의 상황이나 중요한 순간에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뒤집어서 말씀드린다면 슬기로운 사람은 위기의 상황에 오히려 더 빛이 난다라고 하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어, 바다 한가운데 있을 때에 파도가 어, 높게 친다면 미련한 사람들은 이 파도에 다 어, 잠식되겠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오히려 그 파도를 이용해서 더 빨리 가게 되는 것이고 오히려 더 파도를 어, 즐기는, 파도를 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미련한가 슬기로운가를 구분하는 것이 있는데요. 오늘 이제 미련한 처녀들에서 먼저 생각해 본다면 등은 가졌지만 기름을 갖지 아니한 처녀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처녀들은 신랑이 오게 되었을 때에 자신들 등불이 꺼져가니까 기름 좀 나눠달라고 옆에 있는 들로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이 처녀들의 미련함은 신랑이 언제쯤 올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미리 예측하고 이만하면 충분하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그 모든 것들을 결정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어, 이 슬기로운 처녀들과 비교가 되게 어, 여분의 그릇이나 또 그 안에 기름을 담아서 준비하지 않고 그저 어, 등만 준비했어요. 그 등 안에 있는 기름으로도 충분하겠다 생각해서 어, 그만큼만 준비를 했는데 문제는 어, 신랑이 더디 오게 되어서 시간이 지체되었기 때문에 그 안에 있던 기름을 다 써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이들은 자기가 판단하는 거예요. 신랑이 언제 올 것이냐, 신랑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고 자기 생각이 주가 되는 거예요. 아, 이만큼이면 되겠다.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하는데 그 삶의 중심은 항상 자기가 중심이 됩니다. 아, 이런 신랑이 이런 이런 상황 가운데 늦춰질 수 있을 거야. 늦게 올 수도 있을 거야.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준비해야겠다. 신랑에 맞추지 않고 그저 모든 것들이 다 일정대로 다 되겠지 하는 생각 가지고, 아니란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준비를 한 거죠. 반면에 슬기로운 처녀들은 그릇에다가 기름을 따로 담아서 함께 등과 가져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슬기로운 처녀, 처녀들에게 있어서 그저 준비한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죠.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신랑이 오게 되었을 때에 미련한 처녀들이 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에게 기름을 달라고 부탁을 했을 때 여러분 이 처녀들은 거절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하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여러분 이 이야기는 기름을 빌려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이 부탁을 하는데 어떻게 야박하게 거절할 수 있느냐? 모든 것이 다 혼인잔치를 위한 것이고 신랑을 위한 것이라고 하면 서로 도와주는 것이 조금씩 조금씩 나눠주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슬기로운 처녀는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왜요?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나누어 줬다가 혹시라도 중간에 이 기름이 꺼져버리게 되면, 이 등이 꺼져버리게 되면 그러면 그 혼인잔치는 망하는 잔치가 될 것이다. 신랑을 신부 집으로 인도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또 신부 집으로 들어가서 혼인잔치가 시작되었을 때에 그 문 닫고 그 안에서 그 모든 일정들이 다 이루어지는데 차질이 생길 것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모든 것이 망하기 때문에 너희는 차라리 가서 파는 사람에게 가서 사와라 하면서 여러분 이것을 거절합니다. 여러분 이게 지혜지요. 이거 슬기로움입니다. 사정이 딱하다고 해서 잔치를 망치는 그 일에 함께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단호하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의 결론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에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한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결국 핵심은 무엇이냐면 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준비. 근데 그 준비가 무엇이냐? 여러분 준비라고 하는 어, 이 단어를 영어로 표현한다라고 하면 그런 거죠. 어, 스탠바이라고 합니다. 스탠바이. 무엇에 의해서 내가 서 있느냐. 여러분 준비라고 하는 것은 항상 어떤 중요한 일들을 이루기 위한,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갖추는 게 준비잖아요. 핵심은 뭐냐면 내가 이렇게 한 모든 것들이 그 다음 스테이지, 그 다음 단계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 그 다음 단계로 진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인데 이것이 흔들리게 되면 그 다음까지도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서 있는 것입니다. 서 있는. 꿋꿋하게. 어떤 상황, 신랑이 더디 오든 누가 옆에서 빌려달라고 하든 뭘 하든 내가 해야 할 일들, 내가 감당해야 할 일들, 그 상황 속에서 내가 꿋꿋하게 서 있는 거예요. 넘어지지 않는.
무너지지 않는, 꿋꿋하게 서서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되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 본다면 오늘 이 말씀의 이 비유의 교훈이 무엇이냐면, 오늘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삶의 목적이 뭐냐라고 하는 거죠. 삶의 이유를 찾아야 되는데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아이들의 엄마로서, 한 남편의 아내로서 자녀 교육에 신경 쓰고 남편 승진에 신경 쓰다가 정말 중요한 내 신앙의 모습은 준비하지 못한 채 서 있지는 않는가. 남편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자녀들 가르쳐야 되고 생활해야 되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에 초점이 맞추어져서 정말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감당해야 할 일들을 놓치고 있지는 않는가. 신앙의 내용은 준비하지 못한 채 그저 형식적으로 나와서 생활하는 것으로만 만족하고 있지는 않는가. 주님이 언제 오실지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 준비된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비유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들러리라고 하는 것은 신랑과 신부를 위한 자신의 역할이 분명하게 있는 거죠. 등을 준비해야 되는 것이고 길을 밝혀야 되는 것이고, 신랑과 신부가 예식장 안으로 들어가게 될 때에 그 앞에서 등을 들므로 인해서 주변을 환하게 비추어주는 것이 바로 이 들러리의 역할입니다. 혼인잔치를 위해서 각자 각자에게 맡겨진 그 역할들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순간만큼은 누구의 딸도 누구의 엄마도 누구의 남편도 누구의 아빠도 아닌 신랑을 위한 그 자리에 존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신랑을 위해서. 누구 집 누구 이게 아니라 신랑 앞에서의 들러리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이런 일들에 대하여 주님 오실 날들에 대하여 우리가 우리 신앙에 대해서 아무런 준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리고 그 일을 이루지 못한다라고 하면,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가 돌보았던 그 모든 것들이 내 신앙을 대변해 주지는 않습니다. 나는 준비된 사람인가? 그 준비라고 하는 것은 내게 맡겨진 그 일들, 혼인잔치를 빛내기 위한 그 역할들을 내가 잘 감당하고 있는가? 그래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가? 오늘 우리 자신의 한번 신앙을 한번 돌아보면서 내가 정말로 힘쓰는 일이 어떤 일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신랑을 위한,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이 일에 잘 준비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등불과 등과 기름을 함께 준비하여서, 그리고 사정이 딱하다고 해서 나 좀 도와달라고 해서 정말 내가 중요한 일들을 감당하지 못하고 놓치게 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거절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일들 가운데 그 믿음의 자리에 굳건하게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백칠십오 장 함께 찬송하신 후에 기도하겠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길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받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받겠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항상 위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맞이하게 되는 어려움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그 위기를 통해서 슬기롭냐 미련하냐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슬기로운 사람들은 준비를 잘 했어요. 근데 준비를 잘한 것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거절할 때 거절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아, 상황이 딱하니까 도와달라고 요청하니까 괜히 도와줬다가 오히려 더 중요한 일을 망친다면 그것은 미련한 짓이기 때문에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우리 신앙의 유혹이 어디서 올까요? 같이 가자. 여기 좀 같이 가자. 이렇게 좀 해주자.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보다도 세상적인 일들, 친한 사람이, 가까운 사람이 이렇게 하자, 도와달라. 거기 따라갔다가 정말 중요한 거 놓치면 그 사람 미련한 사람이 되는 거죠. 나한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는 굳건하게 서 있는 그 사람이 슬기로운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일 것입니다. 주님 오실 그날을 준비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옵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시고 순종하는 믿음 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유혹이 있었지만 하나님 단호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마지막 때를 이렇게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로운 하나님 신앙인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기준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따라서 하나님 지혜롭게 잘 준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평상시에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위기 때에는 분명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미련한가 슬기로운가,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 슬기로운 처녀들 되어서 하나님 기름과 등을 함께 준비함으로 인하여서 신랑을 맞이하게 하시고 혼인잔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깨어있는 신앙인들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사정이 딱하다고, 사정이 어렵다고 내가 해야 할 일들을 하나님 놓치지 아니하게 하시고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영안의 눈을 열어주시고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일들 놓치지 아니하게 하시고 충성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갈 수 있는 귀한 사명자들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명은 각자 각자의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 하나님 놓치지 아니하게 하시고 끝까지 충성하며 잘했다 인정받는, 칭찬받는 깨어있는 신앙인들, 준비된 신앙인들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